자, 오늘은 <clears throat> 국가 사회주의라고 하는 제목으로 기독교 세계관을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국가를, 이 국가라고 하는 이 그 조직, 국가도 어쨌든 조직이죠. 그 다음에 사회, 이 국가와 사회를 어떻게 보느냐, 이거 잘 진짜 정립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대단히 그 비성경적인, 기독교와 전혀 맞지 않는 그러한 그 국가관, 사회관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요즘 우리 젊은 세대는 이 국가와 사회가 자칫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마치 그들의 그 인생을 다 책임져주는 그러한 그 조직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거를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빨리 올바른 관점을 가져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국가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일반 통치의 영역이긴 해요. 국가도. 그러나 국가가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주관하는 건 성경적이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국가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국가가 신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는 점점 점점 좌파들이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국가가 개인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겠다는 그런 헛된 공약, 어떤 그런 정치적, 사회적, 제도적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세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 개인의 인생을 국가에다 맡겨버리고 국가는 개인의 인생을 책임져 주는 아주 이상한 그 잘못된, 물론 사회가, 국가나 사회가 어떤 국민의 기본적인 복지를 형성해 주는 건 좋지만 모든 걸 다 국가가 해준다. 그러면은 그게 얼마나 오류가 많으냐. 우선 하나님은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만큼은 국가는 이 땅에 우리가 영원히 정착할 뿌리도 아니고 또 인간의 본성적인 그 성향으로 봐서 국가가 모든 걸 책임져 줄 때 인간은 어떻게 되겠어요? 인간은 자기 노력과 또 자기 의지, 자기 어떤 스스로가 뭔가 하려고 하는 의지 자체를 스스로가 상실해버린다고. 그러니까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모든 걸 다 국가가 해주니까 난 뭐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사실 민주주의 사회라고 하지만 사실 사회주의나 마찬가지예요. 사회주의. 그러니까 모든 제도를 가만히 보면은 모든 걸 다 국가나 사회가 다 해주는, 무슨 큰 사고 나면은 역시 국가가 다 해주고, 그러면 이게 결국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그러면은 국민 개개인은 이제 자기의 그 삶의 주도권을 국가에다가 위임시키고 국가가 뭐든지 하라는 대로 하는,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냐. 국가 노예가 되는 거예요. 히틀러가 결국은 그런 독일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히틀러가 그런 국가가 하나님 노릇하고 국가가 교회가 해야 될 일까지도 국가가 다 해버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독일이 2차 대전 때 얼마나 나라 전체가 그냥 폭삭 무너졌잖아요. 봐요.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파시즘, 그런 그 성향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상속세 문제도 아무리 부자도 2대, 3대만 지나면은 그냥 싹 거덜나게 돼 있어요. 국가가 다 가져간다고요. 이번에 그리고 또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뭐 검찰에서 5년 구형 받았어요. 그것도 물론 뭐 어떤 뭐 법적인 문제가 있으면 뭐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는 반기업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사람들이 자본주의에 대한 탐욕은 또 엄청나다고 또 그 희한해요. 반기업 정서를 그렇게 가면서 반대로 자본주의적 그 탐욕의 정신은 또 세계 최고라고. 이거 봐요. 이게 모순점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내 이익과 내 탐욕과 내 원하는 대로 다 움켜잡는데 또 국가는 나의 모든 걸 다 책임져 주라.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느냐. 국민이라는 한 사람의 개개인 인격체가 무시되는 거라고요. 예, 국민이라는 개개인 인격체가 가장 좋은 사회와 국가는 한 개인이 자기 능력과 자기 재능과 또 자기의 <clears throat> 자기의 어떤 그 타고난 어떤 그런 어떤 재능 이런 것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은 것이지, 모든 걸 다 해주는 것, 모든 걸 다 국가가 책임져주는 그런 국가 사회주의는 결국은 뭐냐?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생각하면 이 국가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국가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국가가 하는 일에 다 순종하고 복종하고, 난 우리 그리스도인들까지도 그렇게 될까봐, 하나님보다 국가를 더 숭상하게 될까봐, 그것도 거대한 우상숭배다고. 거대한 우상숭배. 저 북쪽 북한만큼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도 그런 성향으로 점점 점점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전체주의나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얼마나 많이 깊숙이 우리 생활 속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지 적어도 기독교인들은 그걸 알고 우리 기독교인들만큼은 아, 이거는 점점 점점 이렇게 가면은 결국 교회도 큰 해를 입고 또 각 개인의 삶, 우리도 엄청난 인생에 우리 주도적으로 하지 못하고 국가가 짜놓은 프로그램대로 살아서 잘못하면 내 생애를 처음부터 끝까지 국가가 해결해주는 그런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책임한 그런 성향과 그런 생각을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주입받을 수 있다고요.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왜 그러느냐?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 제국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 영국도 한때는 제국이었고 일본도 제국이었고 지금은 중국이나 미국이 거의 과거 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굉장히 제국주의적인 모습이 많이 나타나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삶이 어때요? 더 그 국가라는 조직의 하나의 부속품, 하나의 부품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인간성이, 흔히 말하는 인간성이 뭐 상실이 된다. 사람들이 어떤 인생에 자기가 책임져야 될 것도 국가가 다 해결해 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점점 더 그 과거 사람들처럼 뭔가 자기가 자기 인생을 주도적으로 해서 인생을 뭔가 이렇게 펼쳐보는 게 아니라 그냥 수동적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요즘 젊은 애들이 일을 안 하려고 그래요. 조금만 힘들면 일 안 하고 그냥 조금 그냥 어떻게든지 그냥 버티면서 살려고 한다고. 그럼 국가는 또 그런 청년들한테 뭐 청년 수당도 주고 뭣도 주고 뭣도 주고 그런다고. 그렇지만 그 아이들이 조금 더 나이 먹어서 30대, 40대 그 나이까지도 그러면 국가에서 수당 받으면서 살아야 되느냐 이거예요. 그건 거지지, 거지. 거지 아니겠어요, 그거는? 근데 그런 걸 조장하고. 그래서 사실 기독교인으로서 지금 우리나라 이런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안 좋고 힘들어요. 더군다나 전 세계에서 유례 없이 공산주의라고 말할 수도 없는 저런 그 북한과 남과 북이 대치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너무 다르다고, 너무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정치나 사회나 이런 경제 영역을, 문화를 이렇게 잘못 지금 프레임을 너무 깊숙이 깔아놔가지고 아직도 그걸 못 벗어나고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나 생각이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기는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사회다, 뭐 우리나라가 뭐 삼권 분립이 돼 있다, 뭐 우리나라가 뭐 대통령제다, 뭐 말은 이런데 실제로 아니라고 해요. 실제로는 아니라고. 표면적 프레임은 그렇지만 근본 프레임은 우리나라는 사회주의, 조금 더 한 발자국 나가면 그냥 공산주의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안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제발 교회가 좌파 그런 그 방향으로 교회가 기울지 않아야 되는데 더 많이 기울었던 것 같아요. 더 많이 기울고 더 좀 돌아오는 게 아니라 전혀 뭐 돌아오지도 않고 더 깊숙이 그쪽 영역으로 좀 빠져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도 조금 더 나아진 게 없고, 교육도 뭐 조금 더 나아진 것도 없고, 문화예술도 마찬가지고, 정치는 뭐 여전히 이상하게도 자꾸 뭐 국민이 똑똑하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땐 전혀 그렇게는 안 보인다고. 나는 왠지 그렇게 안 보여요. 솔직한 얘기로. 똑똑하면 지금 바뀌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전혀 안 바뀌고 있잖아요. 선거제도도 그렇지, 투표 방식도 그렇지, 안 바뀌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똑똑하다는지 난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이 국가 사회주의는 성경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고대 바벨론이나 애굽이, 그 바벨론이나 애굽이 신이었다면 로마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의 제국은 그 국민들한테 신이었다고. 그러니까 황제가 신이 되고 애굽의 바로가 신이고 바벨론의 왕도 신이란 말이에요. 신. 진짜 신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다고. 황제. 근데 현대 사회에 와서도 그게 계속해서 유지되면서 그런 체제로 오는 게 그게 바로 뭐예요? 국가 사회주의라고. 그러니까 교묘한 또 하나의 거대한 우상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떡하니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국가가 모든 걸 다 해결해주고 국가가 모든 걸 다 주관하고 국가가 이게 결코 좋은 사회, 좋은 국가, 좋은 세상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야지 거꾸로 알고 있으면 안 돼요. 근데 거꾸로 알고 있더라고요. 거꾸로. 교회 다니면서조차도 아, 국가가 이걸 해준 건 참 좋다, 좋다. 그러면 나중에 국가가 자기 죽는 날짜도 정해주면 그것도 좋다고 하려는지 모르겠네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특히 그 젊은 그 이제 20대, 30대들은 앞으로 내가 볼 땐 정말 국가가 모든 걸 책임지는 그렇게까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중에 그들이 더 세대가 바뀌었을 때 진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다니까요. 그거는 노예라고요, 노예. 또 하나의 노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국가 사회주의는 또 다른 형태의 우상의 제국, 우상의 또 하나의 이것도 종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되면 될수록 역사적으로 그런 형태에 있어서 기독교는 항상 어려움을 겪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어려움을 겪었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여전히 우리나라 이 정치는 요즘 그래도 말이 좀 많이 나오는 게 다행인데, 이 586 운동권, 이 세대가 너무 많은 악습, 너무 많은 악한 그 잘못된 기득권을 잡고 있으면서 이 사회를 여전히 꽉 쥐고 있어요. 이게 더 만약에 또 세대를 더 이어가면은 진짜 소망이 없게 된다고요. 그러면서 나는 교회가 물론 기독교 계통의 우파가 뭐 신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나 좀 뭔가 좀 이렇게 세련되지 못하고 뭔가 좀 무식하게 좀 보이는 면이 있긴 해요. 그래도 기본적인 골격은 거기가 맞는 거거든. 맞는데 안타까운 것은 기독교 주류가 그쪽을 바라볼 때는 그러니까 삼류 우파 운동권, 그러니까 그렇게 딱 비춰져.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어쩌다가 그렇게 됐나. 그렇게 안 됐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교회가 주류 교회들이 적어도 국가 사회주의는 일제시대에 일본 제국이 교회를 두들겨 부시고 감히 일본 천황을 하나님으로 신으로 했던 그런 식의 그 국가 사회주의 정치 형태나 사회 형태가 지금 서서히 우리 한국 사회에 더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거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건 제발 목사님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안타까운데 그거를 전혀 모르고 있고 아예 인식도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더 지혜로워야 되고 또 더 내가 교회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내 삶의 주도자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목자요, 내 삶을 이끄시는 분이라는 것. 이게 궁극적인 건데 거기에 국가가 이제 끼어들고 있다고요. 그런데 왜 그거를 아직 눈치채지 못하는지 그게 좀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 국가 사회주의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 이건 이미 벌써 역사에서 가까운 20세기 초중반에 이미 다 보여졌는데도 이거를 교회가 모른다는 것은 굉장히 영적으로 무지한 거니까 빨리 이런 것들을 좀 알아서 교회가 지난번 코로나 사태가 딱 교회가 국가라고 하는 이 앞에서 교회가 아무 힘도 못 쓰고 예배도 무기력했고 다 무기력했잖아요. 봐요. 그때 한번 맛을 봤으면은 이게 얼마나 안 좋은 건지를 이제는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걸 얘기하는 그 신학자나 그런 기독교 어떤 그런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좀 지혜롭게 좀 알고 있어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제 강의를 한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영원하신 무너지지 않는 그것을 향하여 날마다 발걸음을 디딛고 이 땅에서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또 사명을 부족하지만 허물이 많고 많이 모자라지만 그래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